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듀얼 스피드 특집 두 번째 편, 스피드 기어를 장착한 새 bowler를 가지고 뒤 덮는 뱀에서 한번 상대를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딱 이렇게 센터에 부시가 깔려있기 때문에 스피드 기어를 활용하기 아주 좋은 듀얼 맵이라고 볼 수 있죠. 저번에는 스피드 일 부대 프랭크, 셸리, 레온을 가지고 플레이 해봤는데 이번에는 팸과 로사와 엘프리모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자. 일단 힐 깔아주고 붙어주면서, 아, 팸이 근접 싸움이 어, 셉니다. <laughs> 어, 엘프리모 그냥 후춧가루 좀 때려주면은, 맞춰주면은 못 이겨. 자, 그리고 스튜도 상성상 제가 상당히 유리하다는 거 일단 때려주면서, 안되지, 안되겠지, 안되겠지, 포기해. <laughs> 안되겠지, 안되겠지, 그냥. 아, 포기. 자, 일단 스파이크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어주다가 살짝 빼주다가 지금 들어가서 서로 딱 걸어주고 그냥, 그냥 쭉 들어가서, 이야, <laughs> 이거지. 어, 이게 스피드지. 상대는 느려지는데 나는 빨라버려. 그럼 답이 없는 거지. 게일은 상당히 좀 힘들 것 같은데 사이드로 쓱 들어가서 오히려 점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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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moving moving moving. <laughs> 지금이야. 어깨 좀 때려주고, 아, 까비. 궁 뺐고요. 막 이러면은, 아, 아. 잠깐만, 그럼 내일 것 같은데? 토네이도 무빙법을 사용해서 잘 버텼고 사이드로 들어가서 이번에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보호막을 버티면서 이러면 어쩔 건데, 이러면 어쩔 건데, 아, 이렇게 할 거구나. 아, 게일 진짜 근접 bowler들한테는 정말 끔찍하다. 포탑 마무리. <laughs> 어, 힐링 터렛이 아니야, 킬링 터렛입니다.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도도도. 어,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건 좀 불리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위기, 위기. 아, 아, 진이 이상한 실수를 포탑을 막아주면서, 야, 이거 팽이, 아이, 뭐래. 팸이 진짜 다 정리해준 느낌인데요? 어, 팸이 카운터가 없어. 다 잡아, 그냥.
엘프리모가 활약할 기회를 주지 않는 이 무자비함. 어, 이게 살이 아니고 근육이었다는 게 이 게임을 통해서 입증이 되는 부분입니다. 다 근육이었어 사실. 와, 바보 바보 바보. 오, 하지만 이거 뺏어버리면은 할 거 없지, 할 거 없지. <laughs> 그렇지. 아니, 팸이 너무 사기인데? 팸이 다 잡아, 다 잡아버리는데 그냥? 짱이야. 오늘 그냥 팽 특집이네. 어, 뭐야. 에모 뺏어버리기. 효율 마무리. <laughs> 아, 팽이 그냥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아, 근데 이제 이거 에모 뺏는 거 없어가지고 에드거는 좀, 아, 이건 죽었다. 아, 이건 좀 그렇네. 에드거는 조금 상당히 힘드네요. 가져 없으니까. 어? 엘프리모 첫 출전? 엘프리모 보여주나? 아, 근데 궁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거든요. 오케이, 펀치. 오케이. 아, 역시 빠른 스피드로 그냥, 오, 좋았습니다. 그저 패배를 모르는 녀석들. 이 친구들은 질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보기엔 질 생각이 없어. 그래서 오케이, 한 대 딱 때려주고 두두두 두두두 슬로우 걸어서 보호막을 버티면서. 어, 잠깐만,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 어... 아, <laughs> 잠깐만. 아, 야, 팽, 아, 뭐래. 어, 저치 애쉬도 좀 강력한데? 애쉬도 저 스피드. 어, 잠깐만, 애쉬 좀. 어, 애쉬 왜 이렇게 세? 이거 뺏어버리고. 어, 오케이. 한 타임 버텼고. 어, 왜 이렇게 세냐, 애쉬? 애쉬 강력한데요? 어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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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진짜. 야, 겨우 이겼다. 야, 애쉬 세다. 어, 스피드 삼 부대로 어, 써야겠다, 쟤는. 힐로 버텨. 그냥 버텨. 그럼 너가 죽게 돼 있어. 아, <laughs> 진짜. 야, 팸 사기다. 너무 좋은데? 어지간하면은 팽이 다 잡네. 하지만 저는 엘프리모한테 기회를 주겠습니다. 어, 엘프리모한테 기회를 주겠습니다. 엘프리모가 활약할 기회를 줄게. 프리모야, 너의 기회를 내가 줬다. 한번 보여줘. 보여줘. 아, 근데 궁... 야, 궁 끊어주고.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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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역시 엘프리모. 기회를 준, 어? 보람이 있네. 아, 좋았습니다. 아, 지금 사전 연승. 지금 질 생각이 없어요, 이 친구들. 지금 자신만만한 이 표정들 보세요. 그냥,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네들 질 생각이 없는데? <laughs> 표정에서부터 보이는데?
패배를 몰라. 아, 근데 생각보다 로사가 활약을 못하고 있는 모습이 조금 아쉽네요. 생각보다 로사가 슬로우 걸고 거리 조절하면서 토토톡 토토톡 오케이. 거리 조절 해주면서 거리 조절, 거리 조절 해주면서 오케이. 거리 조절 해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죠. 그리고 다음 상대 레온. 다음 상대 레온인데 일단 옆에 쓱 돌아주면서 보막 써가지고 슬로우 걸고 하면은 그냥 잡아버리고. 야, 이번에는 또 로사가 활약하는 모습을. 로사도 좋죠. 다음 상대 팽 들어와. 보호막으로 이거 슬로우 걸고 보막 키고 그냥 들어가서 어 <laughs> 그냥 <laughs> 야, 이거 이거 완전 좋은데? 어, 지금 오전 연승. 지금 진짜 패배를 몰라요. 앗, 게일이다. 강적이 나타났다. 저 친구는 조금 위험합니다. 어, 저 친구는 상당히 피곤한 상대인데 일단 사이드로 쓱 들어가면서 아, 좀 상대하기가 쉽지 않죠. 그냥 로사는 버리고 팸으로 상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정신건강에. <laughs> 어, 로사로 걔 잡으려고 생쇼하는 것보다는 그냥 팸으로 잡는 게 나아. 팸은 이거 뭐 건드릴 수가 없는데? <laughs> 어, 좋은 선택이었어. 로사를 버리는 선택. 로사한테 미안하지만 어, 로사를 버리는 선택이 옳았다. 어, <laughs> 그냥, 어, 그냥 대충 뿌려주면은 후춧가루 진짜 이 맵에서 팸 강추드립니다. 진짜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 어, 뭐야 이거. 어우, 야. 아, 어, 야, <laughs> 씨, 야. 야, 이건 인정. 아, 야. 어, 당, 당황했네. 야, 이건 인정. 아, 이, 아, 뭔가 이거일 것 같아 하긴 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와. 어, 인정. <laughs> 야, 인정. 야, 보호 플레이는 좋았다. 야. 어, 긴장감 미쳤다. 어, 서로 일단 내가 먼저 넘겼고 뒤로 빼주면서. 야! <laughs> 아, 좋았다, 좋았다. 좋은 승부였다. 자, 이렇게 해서 스피드, 어, 듀얼 스피드 이 부대 열 판 했는데 아까 그 보호판 빼고는 다 이겼네요. 구 승 일 패 했으면 조합이 좋다고 말할 만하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끝.